안녕하십니까. 남천동 다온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급매로 나온 금호어울림더비치 서른네 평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세로도 진행 중입니다. 음, 전면 신발장이고요. 네. 밑으로 그냥 신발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오른편으로 작은 방이 보입니다. 그리고 붙박이장이 있고요. 네, 붙박이장. 여기 집은 저층 세대라서 정원뷰가 보입니다. 네, 정원뷰가 이렇게 보이고요. 거실 화장실 한번 보겠습니다. 네, 거실 화장실. 입주한 지 만 삼 년이 조금 지난 아파트로 내부, 내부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네. 어, 조용하죠, 단지가. 네. 주방 한번 보겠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있고요. 이쪽으로는 아주 넓은 공간이 있어서 뭐 김치냉장고라든지 좀 품이 있는 큰 물건들을 수납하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들어가 봐도 사람이 이제 충분히 들어갈 만큼 깊이가 깊습니다. 네. 이쪽으로 냉장고 놓는 자리고요. 아일랜드 식탁 있습니다. 전기 오븐 있으시고요. 네, 전기 인덕션. 여기가 다용도실인데요. 어, 금호어울림 더비치는 다용도실 옆으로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거실 주방 창으로 보이는 view입니다. 네, 역시 나무가 많이 보여 좋네요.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안방, 안방 쪽 베란다입니다. 네, 안방 쪽 베란다. 음. 그리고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입니다. 네, 드레스룸. 공간이 꽤 깊게 되어 있네요. 여기는 어, 화장대, 화장대 있고요. 서랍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 편으로도 역시 옷을 넣을 수 있게 드레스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전면 드레스룸이고요. 안방 화장실입니다. 네, 샤워부스로 되어 있죠? 네.
이 집은 전, 전실 다 에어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하고 거실에도 여기 이제 주방에 에어컨이 있고 저기 끝으로 거실에도 에어컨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어컨이 총 다섯 대로 풀 에어컨입니다. 마지막으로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쪽에서 보는 view가 되게 아늑합니다. 네. 네. 여기까지 남천 금호어울림더비치 최저가 매물 또 최저가 전세 매물 보여드렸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남천동 다온부동, 다온부동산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